자, 이론 테스트 10차 진행하겠습니다. 10차 1번 같은 경우 긁힘 정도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목장갑을 닦아서 한다고 그랬죠. 오염됐을 때. 그래서 이거는 설명을 계속해서 했던 거라 그냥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충격흡수, 승차감, 안정성 향상시키는 현가장치 많이 얘기 설명했죠. Silence pad 설명으로 틀린 것 됐습니다. 메이커는 신조차 조립 라인에 사용할 수 있다. 일반 대부분 가위질을 재단을 사용한다. 방금 방진 단열 역할을 한다. 맞는 말이죠? 혼자 비슷하고 아니죠. 그래서 교환 여부 판단할 수 있는 것은 정비 공장에서 부품이 유통되지 않기 때문에 비슷한 걸 가지고 가위로 짤뚝짤룩 잘라서 제작해서 쓴다 했습니다. 4번. 4번은 뭐 보면은 뭐 수없이 얘기했죠. 3에서 5m 시계방향 road clearance 확인한다. 그래서 도장 결함 중 blushing 원인이 아닌 거. Blushing은 뭐라고 그랬어요? 도장 건조가 잘못돼서 어떻게 해요? 뿌옇게, 뿌리는 게 잘못돼서 뿌옇게 되는 건데, 습도, 높은 습도에 따라서, 아니면 빠른 신나 사용해서, 그래서 압력이 높을 때, 그럴 때, 뿌옇게, 뿌연 광택이 죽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도류 점도가 높다. 도류 점도가 높다 했을 때는 오렌지빛, 따닥따닥 달라붙는 오렌지빛이 있겠죠. 그래서 2번이 틀렸습니다. 도장 건조 직후 발생하는 것은, 그래서 퍼티 자국, 뭐 퍼티 자국, 퍼티 자국, 뭐 사실적으로 시험 뭐 보기 내용에 그대로 내용이 나와 있는 걸로 그래서 퍼티 자국이다. 가격 투자 산정 자격 조건에서 그래서 산정 교육을 받은 기술사 또는 진단평가사와 기능사를 자격을 취득한 자다. 4번이 있죠. 이행정 사이클 1사이클 이루기 위해서 크랑크축은 내전 1사이클이죠. 그래서 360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트랜지스터 점화장치 특징으로 트랜지스터식 점화장치는 뭐 예를 들어서 고속성, 저속성, 저속과 고속 같이 사용이 가능하죠. 점화식을 정확하게 제어할 수 있다. 그래서 2번이 답입니다. 중량과 총중량 했는데 여기서는 사람이 안 탄 상태를 얘기하기 때문에 중량이 되겠죠. 유리는 여기서 뭐 위에 칸, 위에 점, 아래점, 위에 점, 아래점, 위에 점 연식, 아래점 월식 해서 순서대로 해서 13년 10월식이 되죠.
충돌 종류에 속하지 않는 것. 그래서 추돌 동일한 방향, 측면, 정면, 다중 충돌이 있다고 그랬죠. 롤러볼 손상의 호칭이죠. 4번, 13번, 3번 절단하거나 잘라내는 작업, 절개한다. 절개. 이 표로 기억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14번. 그래서 자동차가 아닌 것, 자동차란 승용, 승합, 화물, 특수, 이륜 자동차를 얘기한다. 승용, 승합, 화물, 특수, 이륜 자동차를 얘기한다. 그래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엔진룸 점검 포인트에 맞지 않는 거, 맞는 것이 맞는 거, 인사이드 패널, 아니면 프론트 패널, 그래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방향지시등 했던 거죠. 바이메탈식. 항변, 황색 누렇게 변한다는 거예요. 누렇게 변할 수 있는 거, 자외선, 산성비, 열의 노출, 무엇이 나쁜 도료를 사용했을 때 혼합비가 상대로 부족한 경우는 물자국이 생기죠. 그래서 경화제가 아주 약하게 됐을 때 물자국이 생긴다. 그래서 4번이 틀렸습니다. 계기판 경고등, 브레이크 경고등, 얘는 수차 시험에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파킹 잡았을 때, on 스위치 놨을 때, 오일이 낮을 때. 그래서 4번이 틀렸습니다. 체결을 하면서 가격조사 산정인이 객관적으로 제시하는 가액을 뭐냐? 뭐예요? 가격조사 산정 금액이죠. 가격조사 산정 금액 쉽게 나왔는데 이런 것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 있어요. 그래서 산정 금액이다. 가솔린 기관 엔진 점화 플러그 설명 않겠습니다. 21번 수리에 사용된 용어, 기능상에서 작동상 기능에 대해서 조정하는 작업. Exchange X는 조정 수정 못하는 것을 교환하는 것. 떼었다 붙였다. 탈착이죠. 탈착. 그래서 2번이 틀렸습니다. 그래서 문제 이런 유형 문제 절대적으로 나오니까 기억을 한번 해주시고, 22번은 아주 내용적으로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할 전기전자 기초입니다. 그래서 전력은 EI, 옴의 법칙에서 I는 R분의 E죠. R분의 E. 전류 3대 작용은 자기 발현 화학작용. 기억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2번이 틀렸습니다. 23번 사이드 실 패널은 밑에 부분은 위에 부분은 덮어놓은 거기 때문에 밑에 부분을 본다. 용접 상태, 찌그러진 상태, 녹을 확인한다 했습니다. 24번 LPG 엔진 주요 구성 부품 옳지 않은 것. 그래서 분배, 믹서, vaporizer 아니면은 이렇게 여과기 통해서 솔레노이드 밸브, 예열기, vaporizer, 가스 믹서 아니면은 실린더에서 순서 과정적으로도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 연료 부분은 아니죠.
패널 교환 방법이 아닌 것 됐습니다. 패널 교환, 패널 전체를 교환한다. 작은 부분을 구분하여 대부분 교환합니다. 작은 작업하기 편하게, 그죠? 작은 부분을 구분하여 대부분 그림과 같이 작은 부분을 구분하여 대부분, 작은 부분 대부분 교환한다. 절반 또는 25% 교환하고 나머지는 재활용 목적으로 보관한다. 생각나죠? 세 가지. 전체를 교환한다. 작은 부분 구분하여 대부분 교환한다. 절반 또는 25%를 교환하고 나머지는 보관하고 재활용으로 사용한다. 그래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2년 이하 2천만 원 이하죠. 성능 내용 고지가 틀렸을 때, 허위로 고지했을 때는 2년 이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있다. 그래서 뭐 몇 번 문제 풀었던 겁니다. 27번 성능점검자 자격 조건, 가격조사 산정 조건, 성능점검자 가격 조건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능점검자는 기능사의 실무 경력 3년이고 그리고 산업기사 당연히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바로 할 수 있는 거고, 기능사 실무 경력 3년이고 또는 기능사 1년에 진단평가사 소지자를 얘기한다 했습니다. 28번 스펀 용접 메이커 좋은 거 찾아내면 되겠죠. 근데 틀린 것이니까 나쁜 거 찾겠죠. 그래서 1번이 용연적이 작다 아니고 크다. 29번 공기량 센서정 밀도를 간접 계측을 하는 방식 맵 센서죠. 맵 센서 간접 계측 하나만 있죠. 맵 센서 방식이다. 30번 손상된 도어 수리하는 방법이 아닌 것 했습니다. 전체를 교환한다든가 아웃 패널만 만진다고 했죠. 이너 패널 교환이 절대 없다. 해서 판금한다. 용접 판단 아니고 판금한다죠. 성능점검 장비 조건, 장비 조건도 시설 장비는 절대적으로 둘 중에 하나 문제는 시험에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고열 재점검한 다음에 냉각수 교환이죠. 냉각수 교환은 아래 목에 10mm까지 보충 후 나중에 재점검한다. 기억나죠? 사고 수리자 판별 주안점, 사고랑 전혀 관련 없는 거. 부자연스러운 도장이죠. 자연스러운 아니고 부자연스러운 도장. 34번 tubeless 타이어. 우리가 사용하는 tubeless 타이어는 펑크 수리가 간단하다. 발열이 적다. 림 변형 시 공기에 노출이 쉽다죠. 적다가 아니고 쉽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작업 능률에 대해서 설명하는 건데 작지표 생각하면 되겠죠. 전에 한번 문제 풀었던 거예요. 3분의 4와 5분의 4의 차이점에서 기억하면 되겠죠.
후방 범퍼 좀 전에 문제 풀었습니다. setback은 축에 비트는 정도니까 오리가 아니다. 전륜구동 포인트, 점검 포인트, 전륜구동 좀 맞는 거 된다. 등속 조인트죠. 전륜구동 등속 조인트. 후륜은 프로펠러 샤프트 추진축이라고 하죠. 그래서 1, 2, 3번은 후륜구동이다. 1번 등속 조인트. 4번이죠. 38번. 이상 이상 생각나죠? 30일 이상, 2000km 이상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도일 기준입니다. 인도일 기준이에요. 30일 이상, 2000km 이상 보장을 해야 된다. 측면 충돌, 측면 충돌은 정면, 측면, 다중 충돌이 있는데 측면 충돌은 편심을, 측면 충돌을 향하는 향심과 벗어난 편심이 있다. 생각나죠? 그래서 추돌은 동일한 방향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40번 신소재 중금속은 아니다. 알루미늄, 플라스틱, 마그네슘 등등이 있다 했습니다. 가솔린 엔진 knocking 방지법 별표 3개입니다. 가솔린 knocking 방지법 문제 풀었던 거예요. 온도에 너무나 뜨거웠기 때문에 먼저 약간의 카본이 연소가 되는 거 이상 연수죠. 그래서 온도를 낮춘다. 아니면 점화 시기를 늦춰준다. 고옥탄 가정한다. 혼합기를 농후하게 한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서 연료탱크 한번 짚고 넘어가자고요. 연료탱크 설치 시는 전기 단자가 있으면은 20cm 이상 떨어져야 된다. 여기서 전기에서 20cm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능기록부 내용에 포함되지 않는 거, 주요 장비라든가 주요 부품, 사고 이력에 대해서 설명이 돼 있죠. 주요 옵션은 여기에서는 가격도 설명이 있습니다. 가격 설명에서는. 그래서 차의 주요 장비, 주요 부품, 외판 교환, 수리 여부를 기재해서 소비자에게 고객에게 상태 파악을 할 수 있게 한다 했습니다. 중경력 F는 MA, A는 T분의 V2-V1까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체크밸브 1번 했던 겁니다. 볼트 체결 부위가 아닌 것, 용접 체결 부위 찾아내면 되겠죠. 2랭크 이상인 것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연락적 분류가 아닌 것, 다른 하나는 연락적 분류가 아닌 거 아니고 다른 하나는 사바테 사이클은 복합과 합성 사이클 똑같은 말이랬죠. 그래서 정적은 디젤 사이클 얘기하는 거, 그 정적 참 연수 사이클, 저기 오토 가솔린 사이클 아니면은 디젤 사이클 정압 사이클이다. 그래서 등록증 확인사항 옵션하고 전혀 관련 없습니다. 1번 견적의 의, 지시서, 합의서, 경영자료 다 생각나죠? 그래서 디젤 연료 분부 3대 조건 별 3개입니다. 관통력 부하 분포다. 그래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통력 부하 분포다. 그래서 맥퍼슨 현가장치 어셈블리가 아닌 것 있습니다. 맥퍼슨은 니은자를 요즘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죠. 그래서 torsion bar는 위 control arm이 없는 없이 스프링으로 진행되고 그 위아래 돼 있는 위아래는 wishbone 방식의 torsion bar가 있죠. 그래서 2번이 틀렸습니다. 강판수리는 어떻게 해요? 대충 맞추고 평면 내고 마무리한다. 생각나죠? 표 그림과 같이 한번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52번 손상 발생 원인 5가지가 있겠죠. 차체, 제작하다, 아니면 정비하다, 자연 마모, 아니면은 그 교통사고, 화재 침수에 따라서 1번이 틀렸습니다. 바퀴수의 나눈 값을 어떻게 해야 되냐? 축중은 축중, 무게로죠. 나눈 것은 윤하중, 윤중이죠. 윤중. 그래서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강판을 바로 잡고 인너 패널 용접하고 망치질한다. 평면 내기죠. 평면 내기. 성능점검은 관청에 신고한다. 자동차 손상에 주는 영향, 속도계 구조에서 충격력을 얘기하는 거죠. 4번이 틀렸습니다. 57번 쇳덩어리가 아닌 것. 휘거나 늘어나거나 구부러지거나 줄어들거나, 그죠? 파단, 유리죠, 유리. 그래서 이 표, 차체편의 변형. 그래서 손상의 종류 기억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자동차 또는 물체 접촉하는 현상을 뭐라고 하냐? 충돌이죠, 뭐. 그죠? 주행 중 다른 자동차 또는 물체와 부딪혀 접촉하는 현상. 충돌이다, 충돌. 성능 상태 점검 범위로 옳지 않은 것 됐습니다. 클러치판은 속에 들어가지 않죠. 그래서 공기압력 계수에서 승용차 스포츠카랬죠. 스포츠카는 0.3칸델라, 승용차는 한 단계 위로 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가 간략하게, 이번 문제 좀 쉬운 문제가 많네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 다음 문제 진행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단평가기술연구소의 카카오톡 채널이 개설되었습니다. 자동차 진단평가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진단평가 자격증 시험 대비 특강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채널을 추가하시고 자동차 진단평가 교육 정보를 받아보세요. 카카오톡 검색창에 진단평가기술연구소를 검색하시거나 QR코드 스캔을 하시면 채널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홍보 부탁드립니다.